모처럼 나들이를 나온 부부. 계곡물 한가운데서 뭔가 열심이다. 뭘 하는지 아까부터 병철 씨가 힘을 쓰는데 그 옆에서 그물을 들고 대기 중인 아내 애숙 씨. 부부가 합세해 고기잡이에 나섰다.
이제 안으로 들어야 돼.
하나도 없네.
한 마리라도 잡아야 되는데. 이거 할까?
아, 여기는 안 돼. 아, 자리가, 자리가 안 좋아.
고기가 잡히지 않자 결국 자리 탓을 하는 부부. 과연 오늘 안에 고기잡이에 성공할 수 있을까?
말짱깡이네, 말짱깡. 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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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실력이 안 좋은 거예요? 어머니 실력이 안 좋은 거예요?
아유. 에이, 거기도 내가 잘 잡는데 못 잡네. 에이, 한 마리도 안 들어가네.
아내의 꾸지람에 맘상한 병철 씨. 다시 한번 있는 힘껏 솜씨를 발휘해보는데.
자, 들어.
이야! 와, 와!
좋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잡았네. 아, 매운, 매운탕 끓여 먹어야 되겠네. 아유, 대박. 에, 이제 매운탕.
아내가 어린아이처럼 신이 났다.
이 물에 다닐 때 신을 오는 거 신어야 돼.
이 분위기를 몰아 고기잡이에 나선 병철 씨. 이젠 그물만 갖다 대면 월척이다.
아유,
오, 잡았다.
부디가. 그걸 딱 벌리면 잖아.
그 사이 맨손으로 다슬기 잡기에 도전한 아내.
너, 이렇게, 이래 잡으면 막, 이래. 근데 자라가지고, 아이고, 이런 거는 큰데.
어머니, 아버님하고 나오셔서 어때요?
너무 좋아. 기분도 좋고. 진짜 살다가, 아, 이런 일도 있구나. 뭐, 한 번도 안 나왔어.
왜요? 그동안 안 나오셨어요? 왜? 왜요?
힘들고 이제 이러니까 집에서 그냥 계속 쉬고 나가자 그러면 말도 안 듣고 계속 그냥 방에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나만 쎄 빠지게 일하고 이런 것도 한 번도 없어. 오늘 이렇게 강에 오니까 너무 좋아. 날씨도 좋고 좀 자주 나오, 나오자 그래야 되겠네.
고기를 잡았으면 그 다음은 매운탕 끓이기.
나는 그걸로 하잖아.
단골 가게 식당 주방을 잠시 빌려 매운탕을 끓이기로 했다.
수제비도 많이 넣어가지고 맛있게 끓이고 있어요, 지금.
어머니 기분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기분이 좋아요.
음.
모처럼 이렇게 나와서 이런, 이런 날이 별로 없잖아. 아주. 정말로 어째 한번 어, 처음 나와, 처음. 삼 년 만에 처음 나와.
모처럼 장사를 떠나 시름을 잊을 수 있으니 행복한 아내다. 드디어 수제비 뚝뚝 떼어놓고 끓인 매운탕을 맛볼 시간.
큰 거 건져갖고 우리 신랑 잡내라고 애썼는데 한 마리 줘야지. 어디 갔나?
뭐 있다, 뭐 있다.
우와, 여기 있다. 자, 그릇 주세요. 맛있게 많이 먹읍시다.
됐어.
국물.
아유.
자, 나도 하나 뜨고.
자기도 빨리 하니.
함께 고기를 잡아 야외에서 끓여 먹는 매운탕.
수제비도 맛있어.
이보다 더 맛있는 음식이 세상에 또 있을까 싶다.
이건 내가 아까 열었던 거다.
어, 맞네요.
<laughs> 잘 건졌네 아주.
기다한 게.
아마 더 맛있을 거래요. 본인이 했기 때문에.
음. <laughs> 맛이 억수로 맛있어. 아유, 꿀맛이지 뭐. 이래 와서 처음 먹어보니까 얼마나 맛있어.
자주 해줘요. 처음 먹어본대요.
부부는 그동안 사느라 바빠 잠시 잊고 지냈던 것들을 꺼내놓는다.
이제 장사 갔다가 오고 이러면 청소도 좀 도와주고 청소기도 좀 하고 이래줘. 맨날 같이 나갔다 같이 들어오고 이러는데 힘드는 건 알아주면서 좀 도와주고 이래야지. 나는 갔다 오면 설거지 할라네, 청소할라네, 빨래 할라네 이런 거 다 하고 이러는데 밥도 해야 되고 그러는데 어째 한 번도 도와주지도 안 하고 그래.
그럼 이제 계속 도와줘야지.
말로만 도와줘?
아니야, 서로 도와주면서 살아야지.
저녁에 들어와서 잠깐 청소기도 돌려주고 어, 빨래도 좀 요고 막 이래도 되는데 내 밥할 동안에.
빨래는 내가 할 줄은 몰래 안 하지 뭐.
어. 세탁기에 여가지고 뭐 뭐 눌리라고 하면 뭐, 어, 하면 되지. 안 하니까 그렇지. 그리고
할 줄, 할 줄은 몰래 안 하지 뭐.
그러면 일주일에 몇 번 해줄 거야? 어? 한 세 번?
일곱 번 해야지. 하루에 한 번씩.
아이씨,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똑바로 해갖고 내가 밥할 동안 자기 들어와서 청소기 좀 해. 정말 세 번만 해, 일주일에.
그러니까 하루에, 하루에 한 번씩 해야지.
세 번만 해. 뻥치지 말고. 어, 찍고 복사기 쭉
이러면 웃음. 그럼 잊어본다니까. 잊어본다니까.
꼭, 꼭꼭 지켜.
복사기 고장 나가 잊어.
과연 병철 씨는 약속을 잘 지킬 수 있을까? 다시 찾아온 일상. 병철 씨네 하루가 시작된다.
추운 겨울이든 더운 여름이든 매일 새벽 여섯 시면 나갈 준비를 하는 부부. 아직 눈엔 잠이 붙었지만 몸은 자동으로 움직인다. 매일 장사를 나가기 전 나란히 만물 트럭을 타고 물건 사러 가는 것이 부부의 일과.
야, 갔다 올게요.
이렇게 만물 트럭의 하루가 시작된다. 이틀 걸러 한 번씩 물건을 사는 다른 만물 트럭과 달리 싱싱한 물건들만 싣고 달리는 게 부부의 철칙. 오늘 병철 씨가 시장에서 제일 먼저 산 것은 모종이다.
요 정도 사세요?
네? 요 정도 팔아.
다음은 식료품들을 구입할 차례. 부부가 꼼꼼히 물건들을 챙기는데 아내가 물건을 골라 담아놓으면 남편은 얼른 차에 실어 나르니 이럴 때 보면 찰떡궁합이 따로 없다. 그 덕분에 오늘도 만물 트럭 안은 다양한 물건들로 한가득이다.
많이 다닐 때는 그 우선 뭐 닭도 있고 쌀집 있고 생선집 있고 또 이제 건어물집, 건어물도 여기저기 이제 싼 데 이제 찾아가지고 이제 다니고, 그리고 이제 야채집, 계란집, 또 뭐 이제 삼겹살, 뭐 이제 많지 뭐.
파는 물건이 다양하니 물건 사는 일도 쉽지 않은 게 만물 트럭 장사. 또 다른 물건을 사러 자리를 옮긴다.
두 개 하고 안약하고만 사면 되지.
두통하고 안약. 안약이 눈이 뻑뻑해가지고 눈물이 안 나와가지고 그래 였는 모양이더라고.
응, 눈, 아 이거,
이래 이야기하면 돼.
음.
한참 물건을 사러 다니던 부부가 이번에 차를 세운 곳은 약국. 단골 어르신의 부탁이다. 다른 건 몰라도 약은 잊지 않고 사다 드리는 부부다.